여긴 뭐가 있으려나?
공격 준비 완료.
라자벳! 탈론 페더 돌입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제머 가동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라자벳! 탈론 페더 돌입합니다. 제머 가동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라자벳!
공격 준비 완료.
탈론 페더 돌입합니다.
Jammer 가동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라저댓!
공격 준비 완료. 공격 준비 완료.
라저댓! 탈론 페더 돌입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Jammer 가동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라저댓!
공격 준비 완료.
탈론 페더 돌입합니다. Jammer 가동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라저댓!
공격 준비 완료.
탈론 패더 돌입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제머 가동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라저댓!
공격 준비 완료.
탈론 패더 돌입합니다. 제머 가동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라저댓!
공격 준비 완료.
탈론 페더.
공격 준비 완료.
제머 가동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라자백!
공격 준비 완료.
탈론 페더 투입합니다. 제머 가동합니다.
공격 준비 완료.
라자백! 나 불렀어?